카카오톡 친구 추가하는 방법. 친구에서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 QR코드 연락처 추가, 아이디 추가, 추천 친구 중에서 연락처 추가 클릭하고 친구 이름에 리틀 스토리 사진인화 적어주세요. 전화번호에 010-8785-2369 입력 상단에 확인 클릭하시면 친구 추가 끝입니다. 카톡 전송 모드 원본 체크 방법. 앨범 클릭 하단에 점 3개 클릭 화질창 뜨면 원본 체크만 하시면 됩니다. 어두운 사진 밝기 조정해드려요. 사진 전송만 하고 집에서 편하게 사진 받아보세요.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는 방법. 친구에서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 QR코드 연락처 추가, 아이디 추가, 추천 친구 중에서 연락처 추가 클릭하고 친구 이름에 리틀 스토리 사진인화 적어주세요. 전화번호에 010-8785-2369 입력 상단에 확인 클릭.